이번 시간에는 온라인 집콕운동교실의 수업 내용 일부를 편집하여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매주 수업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오니 체력 증진을 위해 꾸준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자, 운동 30초, 휴식 시간 30초, 총 2세트 동안 진행이 되고 세트와 세트 사이에는 2분의 휴식 시간이 있습니다. 휴식하실 때는 되도록 앉아서 쉬지 마시고 제자리에서 가볍게 제자리 걸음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첫 번째 동작, 제자리 걷기, 크게 무릎 들어서 파워워킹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됐습니다. 가볍게 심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음 동작, 스쿼트 다음에 일어나서 발차기, 스쿼트 다음 일어나서 발차기. 자, 준비하시고, 자, 시간이 아직 남았네요. 가볍게 움직여주시고, 자, 5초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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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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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그만. 가볍게 팔다리 털어주세요. 다음 동작은 밴드 이용해서 컬 동작 하겠습니다.
아니 그거 확인이.
자, 밴드 잡아주시고,
네네.
자, 준비.
아 저기
당겨주는 동작. 준비 시작.
뭐지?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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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아니요. 아니요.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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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그만.
휴식.
자, 밴드 내려주시고 가볍게 팔 털어주세요. 다음 동작은 다리 넓게 벌려서 자, 사이드 런지 동작 할 텐데 무릎 구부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엉덩이를 깊이 빼서 고관절을 접어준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다리 넓게 벌려주시고 천천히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운동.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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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둘, 그만.
2,
됐습니다. 가볍게 다리 털어주세요. 자, 이제 다음 동작은 밴드를 이용해서 뒤로 당겨주는 킥백 동작. 자, 밴드 가운데 밟아주시고, 자, 그대로 팔꿈치 가볍게 들어서 자, 충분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각도 만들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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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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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그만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 동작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다음 동작은 스케이트를 타는 듯하게 좌우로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교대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자, 준비하시고, 자, 동작이 어려우시면 천천히 하셔도 되고요. 가볍게 무릎 터치 하셔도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1.
자, 가볍게 심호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밴드 이용해서 숄더 프레스 하겠습니다. 무릎 대고 그대로 어깨 뒤로 밴드 돌려 잡아주시고, 자, 준비
3, 2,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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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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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그만.
휴식.
자, 가볍게 팔 털어주세요. 자, 다음 동작 손 허리에 대고, 자, 양발 교차하면서 런지 동작. 자, 준비. 가볍게 다리 털어주시고, 자, 시간 됐습니다. 준비 시작.
운동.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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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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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그만 됐습니다. 가볍게 다리 털어주세요. 자, 이제 동작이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많이 어려워집니다. 자, 이제 무릎 대고 엎드려서 팔굽혀펴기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준비하시고, 자, 어렵다고 생각이 되시면 배와 가슴 땅에 닿아도 상관없습니다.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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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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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2, 1.
그만.
자, 다음 동작은 이제 누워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다리 90도, 자, 팔꿈치로 대퇴 그대로 터치해 주시면 돼요. 자, 크런치 준비.
2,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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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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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그만. 가볍게 무릎 좌우로 눌러주시고, 예, 다음 동작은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 들어 올리는 브릿지 동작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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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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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그만 됐습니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마지막은 좌우로 팔 벌려 뛰기. 무릎 아프신 분들은 제자리 걷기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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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그만. 자, 1세트가 끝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제자리 걸음 준비하시고 첫 번째 동작 무릎 높이 들어서 파워워킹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됐습니다. 제자리 숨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휴식.
가볍게 다리 털어주시고 두 번째 동작 스쿼트 한 다음에 일어나서 발차기, 스쿼트, 발차기 준비하시고, 자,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3, 2, 1.
시작.
운동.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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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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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그만.
3, 2, 1. 휴식.
자, 가볍게 팔다리 털어주세요. 자, 이제 두 번째 세트이기 때문에 첫 번째보다는 조금 더 힘든 느낌이 강하게 들 거예요. 자, 밴드 잡아주시고 제자리에서 암컬 동작. 자, 준비.
3, 2, 1.
준비 시작.
운동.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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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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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3, 2, 1.
그만 됐습니다.
휴식.
자, 가볍게 팔 털어주세요. 다음 동작은 다리 넓게 벌려서 사이드 런지 시작할 텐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릎 과도하게 구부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엉덩이를 뒤로 깊이 빼서 고관절을 접어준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동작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김용복 어머님 다리 조금만 더 넓게, 우리 봄영양 어머님도 다리 넓게.
2, 1. 운동.
시작. 하나, 엉덩이 뒤로 깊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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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2, 1.
그만. 자, 가볍게 다리 털어주세요.
휴식.
자, 이제 남은 동작 몇 가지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밴드 이용해서 자, 팔 뒤쪽 운동하겠습니다. 밴드 이용해서 팔 뒤쪽 운동 준비하시고, 준비. 자세, 예. 살짝 허리 구부려서 준비. 시작.
운동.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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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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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그만.
휴식.
자, 밴드 내려놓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 우리 스케이트 타는 동작 하시는데 허리 숙이기 힘드시면 제가 말씀드렸죠. 가볍게 무릎 터치. 허리 많이 숙이지 마시고 짧게 하셔도 됩니다. 자, 준비. 자, 화이팅 하시고 준비.
3, 2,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2, 1.
자, 제자리 심호흡.
휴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만. 자, 밴드 이용해서 어깨 운동하겠습니다. 밴드 가운데 맞춰주시고 준비
1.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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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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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그만.
2, 휴식.
자, 밴드 내려놓고 다음 동작은 런지 동작. 예, 양쪽 발 교대로 런지 동작 하겠습니다. 자, 팔다리 가볍게 털어주시고, 자, 이제 몇 가지 동작 남지 않았어요. 예, 5가지 동작 남았습니다. 자, 준비, 손허리 준비
2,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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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둘, 그만.
3,
가볍게 다리 털어주세요.
휴식.
다음 동작, 무릎 대고 엎드려서 팔굽혀펴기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무릎 대고, 자, 자세 만들어주세요. 예, 동작이 안 된다고 엉거주춤하게 하지 마시고 배와 가슴 땅에 닿아도 되니까 내려갔다가 바닥 힘껏 밀면서 상체 들어 올려주세요.
1.
시작!
운동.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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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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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그만. 자, 그대로 등 대고 누워서 복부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다리 90도. 자, 팔꿈치로 대퇴 그대로 터치해 주시면 돼요. 자, 크런치 준비.
3, 2, 1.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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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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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그만. 자, 가볍게 무릎 좌우로 눌러주시고, 예, 다음 동작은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 들어 올리는 브릿지 동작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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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둘, 아홉, 둘, 열, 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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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넷, 둘, 다섯, 둘, 여섯, 둘, 일곱, 둘, 여덟. 그만 됐습니다. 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마지막은 좌우로 팔 벌려 뛰기. 무릎 아프신 분들은 제자리 걷기로 대체하시면 됩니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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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그만. 시간 끝났습니다. 가볍게 물 드시고 앉지 마시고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누르고 좋아요 누르고.